大家好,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HSK 2级考试 모의고사 제2회. 자, 오늘은 제2회 중에 听力 1부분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听力 1부분. 听力는 모르는 사람도 있나? 听力는 이렇게 씁니다. 요렇게, 요래 听力, 듣기. 읽기로는 听力라 그래요. 听力, 听力. 자, 听力, 듣기. 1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분은 총 10문제로 구성되어 있어요. 10문제. 10문제, 신문. 자, 10문제로 되어 있는데, 각 문제마다 사진이 주어져요. 사진이 예를 들어서 1문제 하고 이런 사진이 주어집니다. 요 사진이 주어지는데 듣기에서 한 문장이 나오는데 그 문장이 요 사진 내용과 같으면은 V표, 그 문장이 요 사진 내용과 틀리면은 가위표. 자, 요렇게 체크해 나가는 것이라고 지난번에 제1회 때 설명드렸어요. 자, 1회 때 여러분들인데 말을 많이 했는데 절대로 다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진짜 집중해 갖고 요 사진 내용과 일치하는 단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잘 들어야 됩니다. 조금만 다른 생각하면 이 단어가 안 들려요. 안 들리니까 절대로 다른 생각하지 말고 집중력을 최대한 동원해 갖고 단디 잘 들어야 됩니다. 들어갖고 요 사진하고 같으면은 V표. 아니다. 사진 내용과 말이 전혀 사진 내용과 일치하는 말이 한 개도 없다 그러면 가위표 하면 무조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예를 1회 때 예를 들어 갖고 설명했는데 그 예는 1회 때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예를 한번 더 보시려면 1회 때 예를 한번 보시고 바로 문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는 해설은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면 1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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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제 그렇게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오늘 페이지는 우리가 문제집 27페이지입니다. 자, 27페이지 그림을 보시면은 제 1문항에 그 사진이 있죠. 사진이 있는데 남자인지 여자인지 머리 길어서 잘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이 자 신문을 보고 있어요. 신문을 보고 있는 그림이네요. 자, 신문이 뭐예요? 신문이. 자, 신문은 글자로 중국 글자로 요래 쓰고 읽기로는 报纸를 해요. 报纸. 여기 报纸입니다. 报纸. 여기 신문이에요. 신문. 자, 신문이고 그 다음에 보다는 看이래. 看. 看.
요거는 우리가 기초 때 전부 다 설명드렸습니다. 看, 看. 눈 위에다가 손이 있으니까, 손수가 있으니까 看, 여기 보다인데. 자, 먼저 报纸 신문하고 看하고 요 단어를 머릿속에 잘 넣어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봅시다. 어떤 기 들려주느냐 하면은, 자, 요러한 녹음 내용이 여러분들인데 흘려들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기고, 他正在看报纸呢.他正在看报纸呢. 요 2회에 걸쳐 갖고 들려줍니다. 他正在看报纸呢.他 일단 발음은 他로 하지만 그 여자인지 남자인지 이 신문 보고 여러분들 그림 보고 판단하시면 되고, 남자든 여자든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正在 지금 현재 看 보고 있다. 报纸 报纸 뭐냐, 여기 조금 전에 신문 요거는 보다 했잖아, 그죠? 신문을 보고 너는 요 문장 끝에 붙어갖고 의문을 나타내요. 묻는 거. 그 사람은 지금 신문을 보고 있지, 신문을 보고 있지요 그러잖아, 그죠? 그 신문 그림 맞잖아, 그죠? 신문을 보고 있는 그림이니까 요거는 V표. 他正在看报纸呢. 그 사람은 지금 듣기, 쓰기로는 제가 그 여로 썼는데 들리기는 他로 들리니까 그 남자인지 그 여자인지 몰라요. 그 여러분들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사람 했는데, 우리가 해설책에 보면 他 해갖고 그 여자는 지금 看报纸呢 신문을 보고 있지요. 그 여자는 지금 신문을 보고 있지요 했습니다. 그 신문하고 여자가 신문 보고 있으니까 말이 일치하잖아. 그래서 V표 요러면 된다 이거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他正在看报纸呢. 한 번 더. 他正在看报纸呢. 그 여자는 지금 신문을 보고 있지요 해갖고 그림하고 일치하니까 V표. 자, 두 번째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그림에는 그 남자가 요 수영을 하고 있죠. 요 머리 내고 있고 팔이 요래 돼 있고 요 물이 쭉 있고. 자, 수영하고 있는 그림인데, 수영은 우리가 중국말로 뭐라 하냐면 요용해요. 요, 우요, 요용, 요용, 요용. 여기 수영인데 수영하다, 수영. 자, 글자를 어떻게 쓰냐 하면은 수영하다. 지난번에 우리 앞에 제 1부분에 나왔어요. 1부분에 요용은 어떤 식으로 글자가 쓰여졌냐면은 물숫자에 여기 요, 용자는 요래 물숫자에 길영자 요래 갖고 요용, 요용. 자, 요용 요렇게 했습니다. 요용, 요용, 요용. 여기 수영하다, 수영도 되고 수영하다도 됩니다. 수영하다. 같이 읽어봐요. 요용. 한 번 더 요용. 자, 수영하는 그림이네요. 어떤 글자가 들리는지 봅시다. 요런 거는 별도로 노트 한 개 적어 놓으세요. 요용, 요용. 수영하다, 요용. 자, 적어 놓고 들리는 것은 어떤 게 들리냐 하면은 我每天都去打篮球.我每天都去打篮球. 요렇게 들려요. 요 두 번 읽어주니까 我每天 나는 매일, 每天이 나 매일이죠. 매일. 每天每天每天都去都去 하러 가는데 뭐냐면 打 打 여기 打에 대해서 지난번에 여러 가지 나오는 설명 많이 했잖아요. 그 고서 요거 때리다 뭐다 하다 얘기했는데 篮球 농구를 하러 간다. 나는 매일 농구를 하러 간다. 篮球가 농구예요. 농구. 篮球篮球篮球篮球 여기 篮球 농구에 篮球 해봐요. 篮球篮球打篮球 농구를 하다. 打篮球 농구를 하다. 이건 打打. 그 나는 매일 농구를 하러 간다 했는데 아까 수영 그림 요용이 수영인데 수영 그림 나왔잖아요. 그죠? 수영 그림 나왔으니까 이게 안 맞는 거지. 그러면 가위표 하면 돼요. 가위표. 됐죠? 我每天都打篮球. 나는 매일 농구를 하러 간다. 그 수영 그림 나와 있으니까 안 맞는 거지. 반대로 농구하는 그림 내놓고 수영하러 간다고 얘기도 할 수 있잖아. 그죠? 我每天都去游泳 하면 난 매일 수영하러 간다. 고래 나왔을 때는 이제 맞는 건데, 이제 篮球 농구를 한다. 농구를 한다 했으니까 틀리는 그림입니다. 자, 여기서 篮球 외우세요. 篮球 읽기는 篮球篮球打篮球. 자, 篮球 농구.
어려움 없죠? 그 저하고 이렇게 같이 하면은 여러분들 쉽게 이해도 가고, 문제는 안 해서 이해 안 가고 안 해서 어려운 거예요. 한 번 정도라도 같이 절대로 딴 생각하면 안 됩니다. 듣기 시험에는 무조건 딴 생각하면 안 돼요. 딴 생각하면 이게 안 들려요. 란축했는지 뭐 주축했는지, 안 그러면 뭐 탁구했는지, 탁구는 2급에 안 나오지만 탁구는 4급인데, 그렇죠. 축구나 농구 같은 경우에 전부 다 2급 그 필수 단어예요. 그래서 엉뚱한, 조금이라도 엉뚱한 생각하면 무조건 이게 안 들려요. 안 들려. 안 들리면 어떻게? 물론 뭐 50% 확률 가고 이건 아니면 이거 할 수 있지. 있지만은 우리는 지금 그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문제 풀이하면서 단디 잘 들어놓으면은 쉽게 이해갑니다. 자, 篮球.我每天都去打篮球.我每天都去打篮球. 나는 매일 수영하러 농구를 하러 간다. 안 맞으니까 수영 그림이니까 가입표. 3번 넘어갈게요. 자, 3번 그림 보면 밥 그림이죠, 밥. 밥은 뭐냐면은, 일단 밥은 판인데, 판인데, 쌀밥 보고는 米饭이래, 살미자 이래갖고, 米饭, 米饭, 米饭. 자, 米饭. 밥 그림인데, 자, 들리기는 어떻게 들리는가 한번 봅시다. 자, 밥 그림인데, 들리는 것은, 我早饭是一个牛奶和两个鸡蛋 했어요. 鸡蛋. 죄송합니다. 我的早饭是一杯牛奶和两个鸡蛋，鸡蛋. 자, 요 새로운 단어도 있네. 饭은 밥이라 했잖아, 그죠? 饭. 여기 밥입니다, 밥. 早饭 여기 아침 조자잖아. 早, 早. 早饭에 早饭. 早饭은 요 아침밥. 나의 아침밥은 我的早饭是. 나의 아침밥은 이다. 뒤에 거 이것이다 이거죠. 내 아침밥은 早饭, 아침밥, 아침밥, 아침밥. 자, 早饭이 아침밥입니다. 요거 요래 갖고 외우세요. 요렇게 씁니다. 早饭, 요렇게. 아침밥.
모르면 10번 쓰고 외우세요. 早饭. 자, 아침. 내 아침밥은 一杯, 一杯. 杯 했죠. 杯 요거는 잔이라 한 잔, 잔, 잔. 한 잔, 두 잔, 세, 맥주 한 잔, 두 잔, 음료수 한 잔, 두 잔 그럴 때 杯라 해, 杯, 杯. 됐죠? 杯, 杯. 杯. 자, 杯. 杯가 杯네, 杯. 一杯, 一杯. 요건 杯 잔이라서 한 잔, 한 잔. 牛奶. 牛奶가 뭐냐면 요 우유예요, 우유. 우유. 牛奶, 牛, 소자잖아. 奶, 奶奶, 할머니 그럴 때 奶奶. 牛奶. 같이 해봐요. 牛奶. 함더 牛奶. 여기 우유에 우유. 우유. 牛奶, 요래가 우유. 자, 요것도 새로운 단어는 아니지만 외웠어요. 牛奶, 牛奶, 여기 우유. 一杯牛奶 그러면 뭐예요? 一杯牛奶. 그 우유 한 잔, 우유 한 잔, 우유 1잔, 그 우유 한 잔. 내의 아침밥은 우유 한 잔, 喝요, 뭐, 와 했잖아, 와. 와, 안 그러면 과. 나의 아침밥은 우유 한 잔 과, 两个, 两个 뭐야? 两个, 두 개의, 两个 두 개. 一个 하면 한 개, 两个 하면은, 两个 하면은 요래, 요래, 요래 갖고, 이거는 쓰면 안 된다 했겠죠. 숫자 할 때는 둘이자 요거는 요래 하지 말고 요렇게. 两, 两个, 两个. 자, 두 개, 두 개. 자, 두 개 할 때, 二个 하면 무조건 안, 이건 한 개도 二个라는 단어는 없어요. 두, 이걸 할 때 二은 있지만은, 两个는, 二个는 없어요. 二个 없으니까 두 개 할 때 무조건 两个, 两个, 两个. 여기 두 개, 두 개, 两个, 여기 두 개입니다. 요, 그 해갖고. 两个, 요 두 개. 그 뭐, 우유 한 잔과 两个 두 개 뭐야? 鸡蛋이에요. 鸡蛋. 鸡蛋이 뭐냐면은, 鸡蛋. 鸡蛋은요, 계란이 계란. 鸡蛋.